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엑스플레인 일레븐, 이곳은 중국의 난닝 우수 국제공항입니다. 다들 보셨겠지만 저번 비행에서 타이베이에서 이제 베트남 하노이로 가는 와중에 정말 엄청나게 끔찍한 문제를 겪었죠. 그게 어젯밤의 이야기였고요. 오늘 낮입니다. 다시 타고 있던 승객들 목적지인 하노이로 보내드려야죠. 빠르게 기체 시동해주고요. 아까 말한 대로 이번 플라잉 너츠 공공육 편은 난닝 우수국제공항에서 베트남 하노이 노이바이 국제공항으로 비행할 예정입니다. 런웨이는 바람을 볼까요? 오 번 활주로 들어가고, 어, 추천 순항고도가 이백 뜨네요. 가깝구나. Engine number two start. 오케이, 이 번 엔진 돌아가고요. Flight control check, aileron, rudder, elevator 체크 완료. 오 번 활주로 씁니다. 오케이, 플라잉 너츠 제로 제로 식스 taxiing to runway 제로 파이브.
Approaching zero five. On runway zero five.
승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비행기 플라잉 너츠 공공육 편 난닝 우수국제공항을 출발하여 하노이 노이바이 국제공항으로 비행합니다. 비행 예정 시간은 약 사십삼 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비행기 이륙합니다. 오케이. Engine continue, landing lights on, flaps five, auto throttle arm, L F, V nav on. 오케이, 체크 완료. Throttle up. TOGA.
Eighty knots. V one. V one rotate.
Rotate.
Positive rate.
Positive rate. Gear up.
Four hundred. One thousand.
전방에 구름층.
오케이, 이번 이륙은 무사히 진행되었습니다. 어이쿠, 옆에 타이머 안 켰네요. 일단은 노이바이 국제공항의 기상정보를 먼저 체크합시다. 미리. 어, 한 이십 분 전 기상정보고요. 다음 칠십 도에서 육 노트 바람 불고요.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 다음에 방향 각도는 이십에서 백십으로 불고 시야 구 킬로미터 천구백 피트의 view, 그 다음 백칠십의 broken, 온도 삼십삼 도, 큐엔에이치 일공일이, 오케이.
Thousand to go.
뭐 하늘 깨끗하네요. 좋습니다. 자, 현재 하노이에서, 하노이에서 매우 가까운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여기 있는 브라보 케벡 포인트에서 선회해서 들어가겠지만은, 어, 저희는 그렇게 굳이 돌아갈 필요가 없죠. 레이, 어, heading 돌려가지고 여기 있는 후반? 후반 포인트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eading 일단 요래 돌리고 heading mode select. Heading 쭉쭉쭉쭉쭉쭉쭉쭉 돌려줍니다. 요거 돌아가는 중에 저희는 그 다음에는 approach reference, 착륙은 오늘 flap thirty 백사십이 도, 아니 백사십이 노트 착륙이고요. 활주로 길이 삼천팔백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엘에스 십일 right 백팔 decimal 쓰리, 백팔 decimal 쓰리. 다음 고도는 육천 피트네요. 미리 맞춰놓고, 자, auto brake level 투, engine continue, landing lights on. 그냥 이렇게 온 김에 거의 다 가니까 계속 heading으로 갑시다. Heading 어차피 여기 다 뜨니까 요거 보고 가면 돼요. 일로 가다가 리뷰에서 육십구 도로 돌아주면 됩니다. 이번 구름. 오케이, 구름층 밑으로 나왔고요.
자, 속도는 이제 미리 좀 내려가고요. 그 다음 고도는 이천 피트. 이천 피트 미리 맞춰놓고, 오케이, localizer glide slope catch. 자, 내려가겠습니다. 천칠백 피트씩 하가 heading 돌려주고요. 어, 저희가 공항인 것 같네요. 오케이, runway in sight. 자, localizer mode on.
Twenty-five hundred.
일단 범위 바뀌긴 한데 localizer catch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localizer capture. 다음 approach mode on. 이제 glide slope까지 잡히면은 glide slope 캡처 할 겁니다. 자, gear down. Flaps fifty. 착륙 속도 백사십이거든요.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Flaps thirty. 오케이, landing checklist. Engine continue. Landing lights on. Auto brake level two. Flaps thirty. Gear down. Speed brakes arm. Localizer capture. Glide slope capture. Landing checklist complete. 자, 이제는 autopilot 따라 내려가다가 적당한 타이밍에 수동으로 돌리겠습니다. 연습비나 좀 더 할 겸 미리 수동으로 돌릴까요? Auto throttle off, autopilot off, manual landing.
One thousand.
Thousand feet stabilized, missed approach altitude set.
one thousand.
Approaching one one right.
one one right.
Five hundred. Four hundred.
낮대요.
Three hundred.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glide slope가 떠.
Two hundred.
어이.
One hundred. Fifty, forty, thirty, twenty, ten.
어? Landing speed는 괜찮았는데 G limit를 넘었다고요? 어... 총체적 난국이네. 하... Oh my god. 약간 너무 G limit를 넘겼다는 거는 너무 세게 박았다 이 소리죠. 결국은 중력 가속도가 너무 셌다. 너무 빨리 내려왔다는 건가? 평범해 보이는 착륙입니다만. 어... 어쩜 이렇게 가볍게 폭삭하고 가라앉을 수가 있죠? 바퀴 한쪽이 먼저 닿았나? 아닌데요. 바퀴가 너무 자연스럽게 안으로 접혀갔어. 이거 뭐야? 톡! 심지어 좌우 균형도 맞았고 꼬리가 닿은 것도 아니고. 하... 다행히 기름은 날개만 있어서 뭐 날개가 타거나 터지진 않았으니 큰 사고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어쨌든 너츠 엑스플레인 일레븐 일단은 하노이에 오긴 왔는데요. 이 문제는 제가 좀 더 알아보고 어, 연습도 좀 더 해야겠습니다. 앞으로 엑스플레인 많이 올라가야 될 것 같네요. 연습 좀 하려면 멀었습니다. 다음 비행에서 뵙겠습니다.